황태자하고 첫째 공주. 와, 오, 왔다. 황태자가 갑자기, 아니요, 공주구나. <laughs> 첫째가 이래 쎄. 네가 다 이겨? 응? <laughs> 안 돼. 나온다. 요 새끼 나올려. 아유, 안 돼. <laughs> 첫째가 둘째 공주, 잘생긴 둘째 예쁘니. 음, 어느 잘생겼고, 요거는 까칠하고, 어, 까칠, 까칠이. 음, 예쁘다. 잘생겼다. 너 진짜 애비 닮았네, 어릴 때. 애비가 어릴 때 딱 닮았어. 어? 근데 너는 여자야. 와, 원래 잘생겼다, 두상이. 공주가 두상이 이렇게 생겼어. 응? 와, 호랑이상이야, 니가. 니가 진짜가 나왔다, 진짜. 이리 와봐. 보자, 태자 보자. 우리 황태자. 너는 까칠이. 두상 다 좋은데, 어, 황태자. 저.